지난해 케이비에스가 보도한 이천억 원대 전세 보증금을 가로챈 구리 전세 사기 사건의 주범이 오늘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피해자들은 아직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다며 피해 구제를 호소했습니다. 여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삼 년 전 A씨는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에 인천의 한 원룸을 전세 계약했습니다. 집주인이 보증보험에 가입했단 중개인의 말을 믿었지만 알고 보니 바지 임대인이었고 실제 집주인은 전세 사기 총책인 고모 씨였습니다.
나라에서 면허를 준 공인중개사잖아요. 알고 보니까 보증보험 가입이 거절이 됐었더라고요.
고 씨와 임대인, 중개인 등 스물여덟 명은 전세보증금 이천사백억 원을 가로챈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일 년 반에 걸친 재판 끝에 법원은 고 씨에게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. 고 씨는 이백삼십칠 회에 걸쳐 보증금 오백팔십육억 원가량을 가로챈 혐의가 인정됐고 바지 임대인 등 여덟 명도 사기 혐의 등으로 징역 일 년 삼월에서 팔 년이 선고됐습니다. 중개사 일곱 명은 계약 건수에 따라 벌금 이백구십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. 공인중개사는 벌금 삼백만 원 이상이 확정되면 자격이 취소됩니다. 주범에게 사기죄 법정 최고형이 선고됐지만 피해자들은 아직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배상명령도 신청해뒀지만 피고인이 이행하지 않으면 강제로 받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.
제 스스로 변호사 선임해서 소송하고 이렇게 좀 각자 도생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. 대출이자는 대출이자대로 나오니까 그대로 부담도 되고.
최근 국회에서는 전세 사기 피해자 인정 범위를 확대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여소연입니다.